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모든 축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켜 행하라. 너희 자녀는 알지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는 경험하였으니 기억할 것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일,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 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신 것, 그리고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강성할 것이요 건너가 땅을 차지할 것이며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그 땅은 풍요롭고 비옥한 땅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또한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너희의 땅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배부를 것이며 다른 신을 섬길 때에는 하나님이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장남 지파인 르우벤 자손들인 다단과 아비람과 그들의 추종자들은 아론과 그 가문의 제사장 권한을 찬탈하려 했고 반역하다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모든 권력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농사법은 바알신과 가나안 백성들의 노하우가 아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농사법으로 여호와께 달려있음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여호와만을 사랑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과거에 행한 모든 것을 기억하기 원하시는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킬 때 연초부터 연말까지 지키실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 선택의 모양으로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택의 모양으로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확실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선택할 때 우리의 시작과 끝을 지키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내 삶의 풍요와 번영은 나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 있습니다. 악한 길을 따라갈 것인가? 하나님을 따라갈 것인가? 약속을 붙잡을 때 우리는 멸망의 길이 아닌 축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땅은 동일하지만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선택에 따라 땅은 차이가 큽니다. 그러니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사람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닌 하나님에 의해 결정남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비교 대상이 아닌 절대적으로 생각하며 내 생각으로 살지 않기 원합니다. 연초부터 연말까지 지키실 것을 확신하며 주님만 따라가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